할렐루야. 아, 묵지빠 오늘 말씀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빌립과 나다나엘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십삼 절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를 만난 다음 날 계신 곳을 떠나서 갈릴리로 나가시다가 빌립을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 빌립과의 만남이 어떤 극적인 요소가 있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발견할 수는 없지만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에 그의 인생이 변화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안드레와 예수님의 만남은 밤을 새우며 대화를 했던 만남이었지만 빌립과의 만남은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 한마디로 그의 인생이 변화되는 터닝포인트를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 주님을 만나는 그 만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서 오늘 여러분의 하루가 주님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고 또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는 터닝포인트의 귀한 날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빌립은 자신을 찾아오신 주님과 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얼마나 강렬했던지 빌립은 잠시 잠깐도 지체하지 않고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그가 만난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이죠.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시라.
빌립이 전한 소식을 들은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이 평소 생각하고 관심이 많았던 방식으로 예수님을 전했지만 나다나엘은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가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선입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에 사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말이죠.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기록에 익숙한 경건한 유대인이었던 나다나엘은 보잘것없는 작은 마을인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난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말이었던 것입니다. 빌립의 말에 부정적으로 반응하던 나다나엘이 그 마음과 생각을 바꾸는 순간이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에서 나옵니다. 예수님과의 짤막한 대화를 통해서 나다나엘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시고 빌립이 전한 대로 메시아가 되신다라는 것을 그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대상과 현상에 대한 사실을 경험하거나 또 그 시간을 공유하기 전에 누군가에게 전해들은 말, 그리고 우리 스스로가 추측했던 그 일 때문에 그 대상과 현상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에 지체된 형제 자매에 대한 선입견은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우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선입견으로 인해 실수하지 않는 여유 있고 부드러운 마음과 태도를 갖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욥의 고백처럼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는 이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음으로 하나님께 대한 오해나 편견이 없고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생각과 경험, 주변의 일들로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선입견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청년지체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큰 꿈과 비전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